여러분 안녕하세요. 홍쿠마입니다. 제가 최근 스탠 캐릭을 정리하면서 나눔을 진행했는데요. 나눔 이후 재미있는 대반전이 있어 영상으로 제작해봤습니다. 지금 바로 보시죠. 스탠에 캐릭 있으신가요?
어서 오시오.
스탠 캐릭 있으면 저 한번만 도와주세요. 방 만들게요. 누가 먹었지 이거? 이거 그냥 나눔할 건데.
어서 오시오.
이것도 오십만 땅인데. 이거 몇 분 있으면 없어지나? 자, 어서오세요. 유튜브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지금 나눔하고 있고요. 방제는요. 방제는 홍쿠마 비번 십오 번입니다. 방 잡을 사람 지금 이거 지금 스탠 초반템 나눔하고 있습니다. 인벤에 올렸는데 글을 사람들이 안 들어오네. 스탠 할 일이 없어.
반갑소 이방. 당신과 함께라니 영광이요.
야, 이거, 야, 이거 그거 아니야? 그거 아닌가? 와리분이 왜 그러는 거야? 탈갑바 누가 먹을 것인가? 탈갑바는 누가 먹, 누군가 먹었다. 탈방, 탈갑바 누군가 먹었다.
그래서 혹시 필요하신 분들 먹으라고 창고에 있는 것들 다 떨구고 삭제하려고 그러는 거지. 대부분, 대부분 뭐 그냥 다 유니크 제품들, 유, 유니프, 유니크, 유니크들. 음. 야, 씨, 너무, 너무 뭐가 많아서. <laughs> 씨. 아,
고마워요.
당신 것이요.
나 이제 나가도 될까? 자, 또 오늘 삥을 한번 뜯으러 가볼까요? 노말이네요. <laughs> 자, 힐로 만들어야죠.
아, 오늘 창고 정리 깨끗하게 많이 했다. 많이, 많이 비워졌다. 어, 어, 어. 슬가가 이게 전투기술 이에 야만용사 기술이 이잖아. 그럼 전투기술이 네 개가 붙는 거야. 거기에 힘 이십, 민첩 이십, 모저 삼십, 사 피흡. 이거보다 일단 옵션이 뭔가 특출나게 좋은 게 있다라고 하면 뭐 레어나 매직. <laughs> 확인했지? 스테가? <laughs> 슬가가 워낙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어지간한 레어는 슬가 이기기 어려울걸. 전투 스킬 삼에 뭐 함성 오더 삼 이렇게 옵션이 뭐 육 옵션 붙으면 모를까? 아, 소리가 너무 크네요. 소리가 너무 좀 컸죠? 오?
와우.
뭐야 이거? 이거 뭐죠? 지금 이거 첫 방인데 여러분?
더 소지할 수 없군.
이거 뭐죠? <laughs> 야, 스탠에서 좋은 일하고 왔더니 야, ladder에서 바로 첫 방부터 수르룬을 주네. 이거 어, 어떻게? 이거 뭐야? 어? 그러니까 사람은 좋은 일을 해야 됩니다. 어? 아니, ladder에서 나눔을 그렇게 하고 오니까 바로 수르룬 주잖아. 이거 디아블로 관계자가 본 거 아니야? 아, 이 정도면 관계자가 거의 본 거 같은데. 어휴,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좋은 일 많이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 나눔 많이 하세요. 그래야 이렇게 좋은 룬 먹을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스루님. 와, 스르룬이 또 하나.
뭔가
아, 기분이 좋네요. 처음부터 거의 첫 방부터 이렇게 좋습니다. 뭐야, 시체가 없어졌다. 마수 남았고요. 아니, 이거, 이거 뭐지? 뭐냐?
수루하고 마수가 첫 방부터 나왔어. 대박인데?